안녕하세요, 내주의 박내주입니다. 효은이, 서현이 오랜만이지?
네.
잘 지내고 있었니?
<laughs>
네.
저희는 지금 한동안 우리가 또 영상을 한 2달 정도 쉬었었지, 그지?
맞아요.
너무 좀 바빴지, 그지?
맞아요.
다들 출장 다니고. 난 솔직히 서현이가 지금 일한 지 6개월 됐다 그랬나?
네, 맞아요. 6개월.
야, 너 얼굴 한 10번밖에 못 본 거야.
<laughs>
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아, 그지?
네.
스카프로 헤어스타일링 이쁘게 하는 거거든요. 솔직히 정말 많지만 제일 많이 보이는 스타일링은 솔직히 이거야. 이거.
성냥 사세요.
감기 조심하세요, 아니야? 자, 그러면은 효나 어떤 게 있을까? 효은이 잘 알지, 솔직히 스카프.
잘 알죠?
작년부터 해갖고 올해 제일 많이 패션 유행하는 트렌드가 어떤 걸까?
옛날 Y2K.
옛날 어떤 거?
아,
Y2K 2000년대란 말이야. 그럼 그 당시에 제일 유행했던 거를 한번 딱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는 그때 스카프라고 안 하고 반다나 같은 거?
아, 반다나.
그 당시에 유행했던 스타일들을 지금 다시 또 재해석해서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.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눈 가리개 살짝.
너무 가리는 거 아니야?
야.
백종원 한 입 줘봐요.
야. <laughs>
<laughs> 한 입 줘봐요. 이거 파스타 아니에요?
그럼 어떤 거 먼저 할까, 효은아 오늘?
정말 기본적인 거. 그냥 네모난 스카프를 세모 반으로 접어가지고 이렇게 쉽게 얹는 건데 요즘은 이렇게 약간 뒤로 묶어서
음,
포인트를 딱 아는구나.
이렇게.
효은이 잘 어울리죠?
앞머리랑 지금.
맞아요?
지금 되게 메이크업이랑도 그렇고 너는 이제 또 유튜브 팀이야.
지금 세뇌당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정수리에 걸쳐주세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약간 느낌이 나거든요.
포인트는 약간 정수리로 갈수록 더 좋은 거.
네. 걸친 듯 만 듯?
그치? 그리고 이게 흘러내리지 않게 고정을 하기 위해서 귀 뒤에다가 실핀.
네.
귀 뒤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.
고정을 이렇게 해주세요. 여기 보여드릴까요?
이렇게.
여기.
이렇게 귀 뒤에다가 딱 고정을 해서 하나씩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살짝 걸치듯이. 그리고 여기서 제가 또 손에다가 스프레이를 살짝 뿌리세요. 이렇게. 그래서 구렛나루를 살짝 날린 듯이 이렇게 딱 잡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. 포인트를 하나씩 살짝 잡아주셔야 돼요. 그리고 효은이 지금 앞머리가 너무 괜찮은데 약간 이렇게 컬을
그래요?
음.
너무 일자보다는 약간 보실보실하게 텍스처를 딱 주시면 이렇게 한 가지가 딱 완성이 되죠.
요즘 유행하는 빈티지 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그 스타일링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
그치. 자, 그러면 이제 또 다른 거. 이거는 우리가 솔직히 헤어로 제일 많이 쓰는 거잖아. 그지?
맞아요. 이런 거는
헤어 닦거나 아니면 묶거나 그럴 때. 그리고 요런 긴 스카프 같은 경우가 활용도가 정말 좋으세요.
반듯하게 접어서 아까처럼 정수리에 똑같이 올려줍니다.
애교머리를 남기고 뒤에서 한번 교차시켜주세요.
이렇게 이렇게 한번 교차를 시키고요.
교차시켜주세요.
그리고 이거 할 때 혼자서 하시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핀셋을 하나 꼽으시는 게 좋으세요. 제가 지금 잡은 거를.
이렇게 하고 그냥 그대로 세 가닥 닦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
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밴드가 긴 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가닥에 가고 하나가 머리카락이 돼도 되는데, 만약에 좀 짧다 그러면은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머리가 두 가닥, 스카프가 한 가닥 이렇게 가셔도 돼요.
근데 이게 그냥 말면은 풀리니까 고무줄로 한번 묶어주셔야 안 풀립니다. 한번 예쁘게 묶었는데 풀리면은 또 속상하잖아요. 이렇게 해서 언밸런스.
아, 그래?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내가 또 이제 한 스푼 또 얹을게요.
그리고
아무래도 이제 머리카락으로만 딴 게 아니라 스카프랑도 같이 했기 때문에 조금 지나면 빨리 헝클어져요. 그래서 핀, 실핀 말고 조금 큰 핀이 있어요. 대핀, 중핀 이런 거. 좀 큰 핀을 연결되는 부분 요 사이 있죠. 요 사이에다가 티 안 나게 하나씩만 머리를 빠지는 데다가 살짝 안에다가 찔러놔 주세요. 양쪽에. 그리고 겉에만 이렇게 살짝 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효은아, 너무 쉽게 잘 가르쳐줬는데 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옛날 영화에 나올 것 같아.
그래요?
립스틱 빨갛게 바르고.
다방.
자, 효은아, 우리 그러면은 한 가지만 더 가르쳐 드릴까?
네.
우리 모바리 분들한테?
제가 똥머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거를 이용한 반다나 헤어스타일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.
나는 그거 괜찮을 것 같아.
저도 좋은 것 같아요.
괜찮으실까요?
정말 간단하게 하는 거?
정말 간단합니다.
그지? 한번 해보자.
네, 일단 똥머리를 이 스타일링은 높이 묶을수록 상큼함이 더해지기 때문에
똥머리로 먼저 머리를 묶고, 머리를 묶었을 때 똥이 살짝 보이는 게 제일 좋지.
이거를 뒤에서 앞으로 한 바퀴 묶어줍니다. 꽝 묶어주고
그 다음에 여기서 또 혼자 할 때 팁을 좀 줘야지.
혼자 할 때 이게 슝 이러고 올라올 수 있어서
그치. 묶고 나서 바로 뒤에다가 핀을 하나 꼽아야 되지. 딱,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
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핀을 하나를 콕 찔러줍니다.
하고 나서 한 번 더 묶어주고.
네, 꽉 묶고 잡고 한 번 더 꽉 묶어줍니다. 그리고 얘를 숨겨줄 건데 네,
아, 속 안에다가. 나도 이거는 몰랐어.
저도 이런 거 처음 봤어요.
슉슉슉슉슉슉슉슉.
약간 고무 밴드 같은 느낌 아닐까?
맞아요.
그지? 원래 이렇게 나오는 고무줄 밴드가 있잖아, 원래가.
예쁘다.
야, 효은아, 나도 이거는 몰랐는데.
핀을 또 꽂아줍니다. 여기도 슉슉슉.
약간 이 밴드로 나오는 거를 좀 긴 스카프로 그냥 한 번에 할 수 있게, 그지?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살짝씩만 좀 넣어주면서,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앞쪽 짱구 볼륨을 줘야지 머리 스타일 자체가 얼굴형이 달걀형이 되면서 길어 보여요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그거 할 때 딱 적당한 크기 이 볼륨을 줄 수 있는 게 딱 좋은 것 같아.
약간 꾸안꾸 느낌?
그리고 여기서 내가 또 한 스푼 얹어도 돼? 이렇게 목덜미의 잔머리를 딱 목 끝에 머리 있죠. 이렇게를 약간 파마머리 같이 딱 한 번씩만 잡아주시면은 딱 좋으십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요 머리를 그냥 놔두면 너무 지저분해 보이니까 스프레이를 바로 뿌리지 마시고요. 딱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서 한 번씩만 딱 잡아주세요. 이렇게 무심한 듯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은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이 되죠.
무심한 듯. 툭.
자, 오늘 저희가 모바리 분들한테는 스카프로 스타일링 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들을 좀 추천해 드렸는데, 저희 모바리 여러분들 이렇게 스카프로도 스타일링 한번 내면서 좀 새롭게 헤어스타일링 좀 멋스럽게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지?
네.
네.
그지? 자, 그러면은 저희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저희 내주제에 구독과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꼭 부탁드립니다.
I must have been searching, though I wasn't looking for much. Checking out the scene, wasn't trying to get my numbers up. You know I keep it cool. I prefer to stay in the cut. Don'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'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. But then I saw.